해도 계산 문제가 아니라 개념 문제겠죠. 홀수차가 없는 엑스 사승에 에이엑스 제곱에 더하기 b. 얘는 기본적으로 만약에 여기에서 한 근이 알파다. 그래서 얘가 알파의 사승 에이 알파의 제곱 더하기 b가 만약에 성립한다면 항상 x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를 넣은 것도 성립하겠죠. 예, 마이너스 알파의 사승 a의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b는 영이다. 그래서 한 근이 여기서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한 근을 알게 되면 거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것도 당연히 근이 될 것이다. 이 이야기인데 문제로 들어가 봅시다. 여기에 대해서 한 근이 진짜로 한 근이 p 더하기 요거 뭐 여러 개 적어야 되니까 엑스 원이라고 할게요. 엑스 원은 p 더하기 큐아이다 라고 한다면 얘가 실수 계수니까 당연히 두 번째는 여기 적어요. 엑스 투는 p 마이너스 큐아이가 근이 될 수밖에 없죠. 실수 계수니까. 근데 방금 했던 이야기, 알파가 근이면 마이너스 알파도 근이에요. 성질에 의해서 또 다른 근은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큐아이여야 하고, 네 번째 근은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붙여준 마이너스 p 더하기 큐아이도 근이다라는 거. 그래서 이거 네 개를 다 곱하세요. 뭐 뭘 먼저 곱하든 상관없겠죠. 뭐 얘랑 얘랑 먼저 곱해보면 얘는 p의 제곱에 더하기 q의 제곱. 얘도 마이, 여기서 마이너스 하나 빼내고 마이너스 빼내면 위랑 똑같죠. 그래서 x의 삼, x의 사 곱해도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이 되겠네요. p의 제곱. 그럼 이 둘을 곱한다라는 것은 전체 곱은 똑같으니까 제곱이겠죠. p제곱, q제곱을 전체 제곱한 거랑 같다. 해서 사 번이다.